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체인몰 피씨엠 토큰 유니스왑 거래소 상장 직후의 움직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이거에 대해서는 뭐 많은 분들이 논란을 가지고 있어요. 뭐 피씨엠, 파이체인몰인데 사실 파이코인 자체가 아, 파이체인몰에서 거래할 수 있게끔 하는 이런 플랫폼이 만들어졌고, 이 안에서 파이를 통해서 어, 파이를 가지고 뭔가 물품을 구매하고 파이하고 거래하고 약간 이런 식의 상호작용을 하게 만들어 놓은 게 원래 파이체인몰의 순기능이에요. 그런데 이 파이체인몰이 뭔가 상업적인 뭔가 약간 그 토큰화, 코인화 이런 걸 시켜가지고 상업성적인 뭔가를 만들기 위해서 새롭게 피씨엠이라는 요 토큰을 만들기로 했어요. 이 토큰을 가지고 채굴을 하게끔 해서 여러분들 요번에 상장까지 했습니다. 유니스왑 거래소에 지금 상장까지 한 상태인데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일 기준 유티씨 시간 기준 열한 시인데, 그렇다면 지금 현재 이제 오후 일곱 시에 제가 요걸 찍고 있습니다. 어, 상장을 지금 이미 해 있는 상태인데 한번 어떤 식으로 무빙이 이루어졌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상장에 대해서는 여기 나온 것처럼 지금 파이체인 글로벌도 있죠. 파이체인몰에 구월 십이일에 이미 상장 소식을 밝혔습니다. 유티씨 시간 기준이었고요. 한번 이 내용을 좀 볼 건데, 근데 좀 이상한 건 뭐냐면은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약간 의문점이 든 게 피씨엠 거래가 삼십 분에 시작된다라고 해가지고 올라왔던 내용이 열한 시 삼십사 분, 갑자기 열두 시에 어, 이렇게 시작을 한다고 반칙을 약간 쓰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일단은 뭐 열두 시에 시작을 한다고 했고 피씨엠은 오전 열한 시 유티씨 시간 해서 플러스 팔이었기 때문에 지금 뭔가 거래가 시작이 이미 됐는데 한번 제가 약간 늦었습니다. 지금 오후 일곱 시 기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시간 단위로 봤을 때는 어, 오후 여섯 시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약간 이상하긴 합니다. 자, 구월 이십일 기준 오후 여섯 시에 이렇게 움직임이 있었고, 근데 요거 지금 한 시간 단위였기 때문에 그렇고 우리가 뭐 일 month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눌러보면은 열두 시에 상장을 했을 때는 일 점 일팔 달러, 그 다음에는 이 구월 이십일 오후 한 시에는 일 점 사삼 달러, 그리고 일 점 삼 달러로 내려갑니다. 오후 두 시에. 그리고 오후 세 시에 일 점 이팔 달러, 그리고 오후 네 시에 일 점 삼이 달러, 일 점 이구 달러, 뭐 일 점 삼일 달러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요거에 대한 실질적인 거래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래량이 그렇게 생각보다 많지는 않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 물론 여기 보시면 구입을 하신 분도 있어요. 뭐 칠십육 점 오 피씨엠을 구입하고 아, 판매해가지고 육백 개의 피씨엠을 판매하신 분도 계시다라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쭉 한번 보면은 거래량 자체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좀 살펴볼 수 있는데, 그래도 거래량이 어느 정도는 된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천이백 개, 이천삼백 개 구매를 하신 분도 있다. 거래량이 생각보다는 많다. 어, 유동성이 그렇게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거래하신 분도 있고, 매수세가 생각보다 많다. 물론 매도세도 있긴 했지만 매도세는 그거에 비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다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거래가 막 활발하게 엄청나게 많이 빠른 속도로 이루어졌냐라고 봤을 때 생각보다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이런 상태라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쭉 한번 내려보면은, 음, 이렇게 지금 여섯 시간 전에 구입을 했다라는 이런 내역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구입한 내역이 더 많죠. 생각보다 상대적으로. 물론 팔기도 있었어요. 삼천삼백팔십칠 개 팔기도 했는데 시작이 어딘지부터 봤는데 여섯 시간 전에 굉장히 활발하게 거래가 됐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뭐 다른 거, 자, 여기서부터가 시작인 것 같네요. 오, 이렇게 십삼 이더씩 삼 이더씩 구매를 하신 분들도 계시다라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요런 거래가 좀 이루어졌었고, 그 다음에 쭉 흘러가면은 자, 매수보다는 매도가 더 많았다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죠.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뭐 매도도 많이 했지만, 근데 이렇게 많이 어떻게 팔 수 있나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제가 볼 때 매수했던 사람이 매도도 했다라는 걸로 좀 추정을 하고 있는데, 일단 요런 부분 쭉 봤을 때는 우리가 매수, 매도 이런 것도 좋은데 어쨌든 가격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내가 토큰 선택해서 옵티미즘 이런 거 무시하고 지금은 만약에 이더로 내가 이더로 만약에 구매를 하려고 해. 그러면은 일 이더, 자, 일 이더 가지고 내가 몇 개를 구매할 수 있을까요? 자, 일 이더면은 지금 여러분들 업비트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어, 업비트 기준으로 봤을 때 이거 여러분들 잘 한번 캡처를 해 놓으셔야 돼요. 나중에 유엑스 링크가 아니라 이더리움. 자, 이더리움이 지금 삼백삼십구만 원입니다. 자, 그럼 일 이더리움에 구입을 할 때는 이 피씨엠을 구매할 거잖아요. 자, 피씨엠 contract를 입력을 하고, 어, 콘데 옵티미즘에서 이렇게 입력을 해야 돼요. 자, 피씨엠을 입력을 하면은 일 이더에 천팔백이십일 개를 구매할 수 있다. 뭐 이 정도 좀 볼 수 있습니다. 좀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 향후에 이 피씨엠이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는 알 수 없어요. 하지만 지금 파이와 뭐 연관성이 있다라고 해서 얘기는 했는데, 제가 확실히 말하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좀 잘못 착각을 하시는 게 뭐냐면 파이체인몰이 대장이 아니에요. 파이가 대장이고, 사실 파이체인몰은 그 하나의 뭔가 파이에 대한 이익을 보기 위해서 만들어진 이런 하나의 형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파이, 파이를 갖다가 파이체인몰에서 지원을 해서 파이코인 안에서 이게 거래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서 뭔가 유저 수를 좀 더 몸집을 키우려는 이런 느낌은 있었지만 실질적으로 일 점 삼일 달러예요. 잘 기억하셔야 될 게 일 점 삼일 달러인데 여러분들이 이거 가지고 뭔가 할 수 있는 게 크게 없어요. 일 점 삼일 달러 가지고 파이가 뭐 일 점 삼일 달러보다 낫네 이렇게 또 평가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실제로 그렇진 않다. 파이하고 파이체인몰, 그리고 얘는 토큰이고 이거하고는 엄연히 다르게 봐야 된다라는 거고, 지금 이게 덱스 거래소에 상장을 한 거지 뭐 씨이엑스 거래소에 상장을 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 이걸 자체를 엄청나게 크게 의미 부여를 하기에는 방금 전에 보신 것처럼 눈에 보이는 거래량, 그렇게 생각보다 많은 거래량이 있진 않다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이거 뭐 해봐야 제가 볼 때는 뭐 몇백 건도 안 돼요. 한, 한 백 건에서 한 이백 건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걸 좀 감안하셔가지고 파이체인몰의 향후 움직임을 한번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냐면은 파이코인과 피씨엠 토큰은 두 개는 엄연히 다른 거고 이거 두 개를 연계지어서 살펴보거나 따져볼 필요는 없는 것 같다라는 이런 걸 좀 결론으로 내리고 싶고, 파이코인은 좀 더 내년에 훨씬 더 높은 가격으로 형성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해보는데, 이걸 파이코인 데모판이라고 해서 요번에 피씨엠에서 미스터리 박스 했다고 해가지고 그걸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렇게 얘기할 것 같으면은 여러분들 해외에서는 삼십일만 사천백오십구 달러에 파이 취급을 하고 있는데 이런 거하고 또 비교를 해보면은 이게 맞지 않다. 그래서 그냥 참고적으로만 보지 이게 파이코인의 전부 다 파이코인의 움직임이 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기에는 좀 너무 이른 게 아닌가, 너무 뭐랄까요, 섣불리 판단해서는 안 될 부분이 아닌가라는 좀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파이체인몰, 피씨엠 토큰 어떤 느낌이 드는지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